23번 유전자 키 복잡성에서 정수로. 23번째 그림자에 좌우된 사람들은 승인이나 인정을 받기 위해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항상 예외 없이 오해를 불러일으킵니다. 23번째 그림자 복잡성. 안녕하세요. 골든패스 6기 상추가 된 콩나물입니다. 저는 23번 유전자 키를 읽으며 다시 한번 저의 인정욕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골든패스 활성화 시퀀스의 포트폴리오 발표날 저는 저의 인정 욕망과 다시 한번 마주하였습니다. 저는 사회적으로 옳은 일, 가치 있는 일을 한다라고 저 스스로를 정당화하였지만 한편으로는 이 모든 것을 추동하는 것은 나의 인정욕구라는 것을 명백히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항상 그래서 어쩌라고, 이 정도 인정욕 없는 사람이 어딨어? 시작은 인정욕이지만 결과는 좋은 일, 가치 있는 일을 하게 하니 괜찮은 거 아니야? 라며 자위했습니다. 하지만 23번 그림자에서의 말처럼 저의 인정욕은 두려움의 씨앗이었고 실로 저의 주변 관계들은 복잡하였습니다. 예전 작업 동료가 저에게 너는 모든 단순한 것을 복잡하게 꼬아버리는 재능이 있다 라고 자주 저에게 얘기했던 게 생각납니다. 그때는 그런 복잡하고 피곤한 내가 싫으면서도 그래, 그게 나의 재능일 거야 라고 회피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명백히 저의 그림자라는 것을 압니다. 또 저는 평소에는 대체로 말이 없는 편입니다. 하지만 머릿속은 항상 시끄럽습니다. 나의 생각이 옳음을 증명하는 말들로 넘쳐납니다. 지금까지는 말 없는 사람, 그러나 할 말 가득해 보이는 사람, 그리고 때때로 정말로 피상적이고 증명하려는 말들을 홍수처럼 쏟아내는 사람으로 살아왔습니다.
저는 관계의 9 4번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4번 라인의 그림자는 감정으로부터 분리하는 방식으로 관계를 피상적으로 맺는 것입니다. 어쩌면 저는 저나 타인의 감정을 직시하는 것이 두려워 말을 아예 하지 않거나 혹은 불필요한 말들을 잔뜩 덧붙이는 방식으로 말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두려움에 말을 통제하거나 벙어리가 되는 거지요. 앞으로 저는 제 정서적인 측면을 직면해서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나오는 간단 명료한 언어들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23번이 말하는 언어에 숨어있는 미묘한 타이밍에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이 복잡함의 피로감을 던져버릴 수 있다는 생각에 조금은 신이 나네요. 그런 저를 응원합니다. 여러분은 머리의 생각과 달리 말이 다르게 나와서 당황스러운 적이 있었나요? 저도 여러분도 화이팅입니다.